안녕하세요, 게임꾸러기입니다. 자, 오늘은 대한민국 레트로 시세에 대해서 한번 좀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혹시 어제 그 경매건으로 나왔던 젤다의 전설 정발판 가격 보신 분 계신가요? 어제 종료 가격이 무려 사백십만 원이었습니다. 사백십만 원. 대단한 가격이죠. 아마 제가 게임 수집하면서 봐왔던 가격 중에, 공식적으로 봤던 가격 중에 제일 높은 가격인 것 같아요. 물론 비공식적으로 혹은 뒷거래를 통해서 이제 거래된 가격 중에 천만 원 넘는 게임들도 있었거든요. 근데 천만 원급 게임들은 판매자하고 구매자하고 뭐 합의가 돼갖고 그런 가격이 형성이 됐던 거지, 공식적으로 이제 사람들 사이에서 인정받은 가격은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말하기가 애매한데, 어제 젤다 같은 경우는 제가 여태까지 봐왔던 수많은 컬렉터분들, 유명하신 분들 모두가 참여해가지고 정말 이 게임 하나를 사기 위해서 치열한 경쟁을 벌였는데, 저도 정말 개항권을 써가지고 삼백만 원까지 시도했지만 야, 그게 사백십까지 올라가더라고요. 제가 구매자분을 예전에 개인적으로 이제 카톡으로 대화를 했던 적이 있어갖고 좀 여쭤봤어요. 젤다 사신 거 맞냐고. 맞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것저것 좀 간단히 물어봤는데 개인 신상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릴 수는 없고, 어쨌든 목표가 국내 정식 발매된 현대 슈퍼콤보이 게임들 아마 올컬렉을 목표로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젤다만 지금 사백 쓰신 거 봐서는 거의 현대 슈퍼콤보이 발매된 게임이 한 사십 개 되거든요. 뭐 대충 가격대가 예상되십니까? 그리고 이것만 있는 게 아니라 최근에 이 젤다를 판매하신 분이 제가 알기로도 좀 유명한 컬렉터 분이신데 게임을 이제 뭐 정리하기로 하신 건지 정말 대단한 게임들을 많이 올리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분이 판매하셨던 제품 경매로 얼마에 나왔는지를 제가 좀 정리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현대전자판 슈퍼마리오 알피지예요. 상태가 많이 안 좋습니다. 많이 안 좋아요. 색, 박스 같은 거 변색도 심하고, 예, 달아가지고 이렇게 낡아 있는 것도 보이고요. 음, 이 상태도 안 좋네요. 매뉴얼도 지금 이미 누렇고. 자, 얼마에 팔렸을까요? 자, 제가 힌트로 일본판 가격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일본판 이제 꽉팩 같은 경우는 약 삼십이 달러, 한 삼만 원 정도. 그죠? 여기는 뭐 이만 오천 원짜리도 있네요. 대충 한 이, 삼만 원. 조금 좋으면 한 사만 원 이 정도 가격을 하고 있거든요. 자, 정발판 상태 보여드렸죠. 누렇고 변색 있는 거 이런 거 얼마에 팔렸을까요? 가격은 사십만 원. 열 배죠, 열 배. 일본판의 열 배. 자, 그리고 슈퍼마리오 올스타즈. 슈퍼마리오 올스타즈 같은 경우는 약 한 이천십 년 전에 한번 덤핑이 된 적이 있었어요. 갑자기. 그래갖고 이때 나왔던 게 슈퍼마리오 올스타즈랑 그 뭐였지? 요시 아일랜드였나? 이런 거. 개당 만 원이었거든요. 아마 이분도 그때 사셨던 걸로 생각이 돼요. 상태가 되게 좋잖아요. 자, 일본판 올스타즈 보면은 한 이만 오천 원. 음, 뭐 상태 좀 좋은 거 한 오만 원. 꽉팩이 뭐 한 삼만 오천 원 이 정도 나온단 말이에요. 한 오만 원 잡겠습니다. 오만 원 잡을게요. 자, 그러면 정발판 가격이 얼마나 할까요?
자, 정발판 A급입니다. 어, 상태 좋죠? 완벽합니다. 약간 변색이 있네요, 사이드에. 자, 판매 가격은 이십이만 원에 끝났네요. 일본판의 한 네 배 정도. 자, 그리고 현대 슈퍼 컴보이. 이게 뭐냐면은 현대 슈퍼 컴보이에다가 이제 미니 컴보이 게임을 돌릴 수 있게 해주는 컨버터 같은 거죠. 박스셋인데, 아, 저도 이거를 박스셋이 없거든요. 저도 알팩이랑 매뉴얼만 있는데 입찰을 하려고 하다가 가격을 보고, 예, 포기를 했습니다. 그 당시 정가는 팔만 삼천 원이었고, 일본판 한번 가격 볼까요? 일본판 같은 경우는 이제 투도 나와 있네요. 게임보이 투. 뭐가 다른지 모르겠어요. 어, 이거잖아요, 이거. 알팩 같은 게 만 오천 원. 어, 어, 박스 있네요. 박스 한 삼만 오천 원 정도. 그죠? 그럼 우리나라 거 정발판은 얼마, 얼마로 끝났을까요? 박스시네요. 상태도 좋습니다. 약간 이런데 테이프로 붙인 게 있긴 한데 워낙 희귀한 거라서 어, 팩은 엄청 깨끗하네요. 이게 좀 아쉽죠. 그래서 종류 가격이 와, 구십만 원. 보이십니까? 일본판의 몇 배죠? 일본판 아까 얼마였죠? 삼만 사천 원이었잖아요. 약 삼십 배 정도 가격. 음, 대단하죠? 자, 그리고 현대전자판 슈퍼컴보이 혼두라 쓰리. 일본판으로는 이제 혼두라 스피리츠인데 이거 상태는 뭐 그렇게 좋지 않아요. 어, 좀 플레이용 감이 있고, 음, 팩도 좀 뒤에 변색이 있고요. 이것도 막 좀 긁힘이 있네요. 자, 가격은 얼마에 끝났을까요? 자, 일본판 가격이 삼만 이천 원? 이거보단 비싼 걸로 알고 있는데. 음, 아, 이거 뭐 매뉴얼이 없거나 그런 건가 봐요. 그래요. 한 구만 원. 음, 구만 원 정도. 이 정도 하거든요. 일본판 칠만 원, 팔만 원, 구만 원, 좀 좋은 거 뭐 십이만 원 이 정도. 대충 보이시죠? 아까보단 비싸죠. 정발판 가격 팔십일만 원. 몇 배죠? 이것도 거의 열 배 되죠. 열 배. 자, 슈퍼컴보이 엑슬레이. 코나미사의 슈팅이죠. 이거는 어, 상태가 되게 좋아 보여요. 거의 이 정도면 A급이라고 봐야죠. 예, 팩 비닐도 잘 돼 있고 매뉴얼도 구김 없고. 일본판 가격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엑슬레이 일본판 같은 경우 와, 이십만 원, 구만 원. 이건 좀 비싼 건가? 육만 오천 원. 매뉴얼이 없죠. 이십이만 원. 이거는 그냥 비싸게 잡겠습니다. 한 그래도 십팔만 원 정도 잡겠습니다. 십팔만 원짜리 게임 비싸죠. 아까 앞에 게임들에 비해서. 정발판 얼마에 끝났을까요? 백오십팔만 원. <laughs> 백오십팔만 원. 열 배죠, 열 배. 자, 이번에 동키콩 보겠습니다. 현대전자판 정식 발매판이고요. 어, 상태 이 정도면 뭐 A급이라고 봐야죠. A급. 자, 일본판 얼마일까요? 일본판 동키콩. 동키콩 보니까 엄청 싸네요. 한 만 오천 원. 알팩은 팔천 원.
이만 원. 음, 좀 싸네요, 아까보다. 한 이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자, 정발판 얼마에 끝났을까요? 정발판 가격은 사십일만 오천 원. 이십 배네요, 이십 배. 그리고 제가 이제 저번에 아이언키드 같은 거 여러분 제가 찝어드렸잖아요. 그때 그런 말 했을 때 에이, 그 가격이 올라가겠냐 안 믿으셨던 분들도 계실 거고, 재미삼아서 어, 해볼게요 하셨던 분들 결과 보셨죠? 어떻게 됐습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거예요. 우리가 예전에는 어렸을 때는 게임 같은 게 돈이 없다 보니까 교환을 통해서 게임을 했었는데, 이제는 시대가 좋아져서 패키지 같은 거 소장해도 괜찮습니다. 충분히 나중에 더 큰 가치 있는 돈이 될 수도 있고, 물론 돈돈거리는 게 아니라 기왕이면 내가 즐겼던 게임 나중에 또 가치가 올라가면 좋잖아요. 플러스 그런 생각들을 가진 사람들이 많아진다면 어떻게 될까요? 패키지가 많이 팔리겠죠. 그래서 한국이 패키지 시장이 좀 많이 커졌으면 하는 바람에서 제가 이런 가격 정보 공유해 드리면서 여러분께 알려드리는 거니까 그냥 좋은 쪽으로 좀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